네, 안녕하세요. 저는 Brandi ESM을 맡고 있는 이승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는 이제 Amazon Personalize를 활용해서 AI 사업과 어떻게 저희가 거래까지 증가시켰는지에 대한 세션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내용 summary입니다. 처음에는 저희 Brandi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해드리고 저희가 왜 AI ML을 도입하게 되었는지부터 그리고 그거에 대한 아키텍처, configuration, 그리고 구매 전환율 상승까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에 대한 스토리를 공유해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Brandi는 대중적인 그런 종합몰이 아닌 타겟 맞춤형 vertical commerce 앱 플랫폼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fulfillment 서비스까지 같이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보유한 vertical commerce 앱들은 여성 쇼핑을 위한 Brandi, 그리고 남성 쇼핑을 위한 하이버, 그리고 여러 다양한 브랜드들이 입점되어 있는 서울스토어도 있습니다. 저희가 이 앱들을 통해 10대, 20대, 30대, 30대 등의 다양한 연령대를 위해 최적화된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걸 통해서 다양한 쇼핑 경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다양한 플랫폼을 보유하게 되고 그리고 지속적으로 계속 개발하는 이유는 한 문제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사용자가 원하는 상품을 바로 쇼핑할 수 없을까? 이걸로부터 인해서 저희가 여러 앱을 동시로 출시하는 그런 전략을 만들었습니다. 저희는 2016년도에 처음으로 이제 Brandi가 론칭이 되었고요. 2018년도에는 하이버가 론칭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2020년도에는 6천억 원의 누적 거래액이 달성했고, 그리고 이때 패션업계 최초로 하루 배송도 같이 시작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때도 같이 저희가 자체 fulfillment 센터도 같이 구축을 했고요. 2021년도에는 누적 거래액 1조 원까지도 돌파를 했습니다. 그 이후 저희 vertical commerce 앱 플랫폼 전략대로 빠르게 여러 이제 앱들을 출시해 나가면서요. 그리고 작년에 저희가 흑자 전환까지 달성한 좋은 기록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 저희 메인 주제로 넘어가서 저희가 AIML을 어떻게 도입을 하게 됐는지, 그리고 AIML의 성공 여부를 이뤄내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 그리고 이게 우리가 왜 필요한지에 대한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반적으로 IT 사업은 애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그 뒤에는 간단하게 프로그램과 인프라가 갖춰져 있죠. 이 애플리케이션을 스마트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저희는 ML 모델링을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ML 모델링을 학습시켜서 개인화 시스템을 제공하고 이것을 AI 사업의 일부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AI 사업에 대한 구성 요소를 좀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크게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첫 번째는 지표에 대한 생성, 이것은 문제에 대한 정의입니다. 두 번째는 데이터가 있고 세 번째는 ML 코드가 있습니다. 우선 지표라는 것은 이제 문제 정의인데요. 결국에는 저희가 AI로 무엇을 해결하려고 하는지, 그리고 AI라는 수학적 함수에 어떤 변수를 최적화하도록 만들 것인가, 저희가 공헌 이득을 위한 최적화를 할 것인가, 아니면 클릭률을 위한 최적화를 할 것인가, 거래액을 위한 최적화할 것인가, 여기서부터 저희가 목표를 잡고 진행을 해야 합니다. 지금 보시는 내용은 머신러닝에 숨어있는 기술적 부채라는 디 스컬리라는 전 다른 이제 클라우드 <laughs> 엔지니어가 출시한 논문이 있는데요. ML 코드, 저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실제 전체 모델링의 가장 작은 일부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성능에 따라서 성공 여부가 결정이 되고 엔지니어링 공수도 가장 많이 드는 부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모델링을 최적화하기 위해서는 사람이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예를 들어 데이터 수집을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 검증은 어떻게 할 것인가, 또는 뭐 프로세스 이런 부분들도 어떻게 저희가 진행할지에 대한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이 중요한 ML 코드를 어떻게 하면 자동 학습시키고 그리고 저희 요구사항에 맞게끔 어떻게 이것을 최적화할 것인가. 그래서 저희는 저희 가장 필요하다고 느껴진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존 Personalize가 가장 적합하다고 판단을 했으며 그래서 도입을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두 개의 가방이 보이시죠? 이 두 개의 가방 중에 여러분들은 지금 어느 쪽에 더 눈길이 가십니까? 아니면 어떤 걸 더 클릭을 하고 싶으실까요? 아마 많은 대중분들의 아마 <laughs> 왼쪽에 있는 고가의 그 명품 가방이 좀 더 관심이 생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클릭하신 분들 중에 실제로 이 고가의 가방을 고민 없이 그리고 그 자리에서 즉시 구매 가능하신 분들이 얼마나 될까요? 이 예시는 저희가 만약 클릭률을 타겟팅만 한다면 일어나는 현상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 지표는 사실 이루기 굉장히 쉽겠죠. 하지만 이렇게 많은 클릭들이 일어난다고 절대로 거래액과 같이 비례해서 동일하게 증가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클릭률이 아닌 실제 구매 전환율을 초점을 맞추고 기준을 잡아갔습니다. 저희는 사용자가 플랫폼을 켰을 때 당장 구매 가능성이 높은 상품 기준으로 추천을 학습하고 제공해 드립니다.
우선 저희는 최초 신규 유저들에게는 최대한 다양한 selection을 제공해 드립니다. 원하는 상품이 없으면 구매가 이루어지지 않고, 그렇다면 지속적으로 selection을 증가를 시켜서 사용자 취향을 학습할 수 있는 데이터 수집을 모읍니다. 그래서 이에 따라서 사용자 행동 패턴 분석할 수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curation을 진행을 합니다. 즉, 잘 팔리는 상품을 사용자가 쉽게 볼 수 있고, 그래서 이것을 맨 위로 진열을 하게 되는 것이죠. 실제로 저희 Brandi 내에는 500만 개가 넘는 상품이 지금 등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 몇천 개 또는 1만 개 이상의 신규 상품 계속 등록되고 있죠. 사람이 이거를 직접 curation하고 추천까지 하려면 사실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사람을 대신할 수 있는 AI curator로서 사용자 패턴 기반으로 상품을 추천을 하고, 그리고 이것을 저희가 AI 개인 추천 서비스라고 하고 있는 겁니다. 간단한 예시로 좀 말씀을 드리면은 3명의 기존 사용자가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A, B, C가 있죠. A는 드레스를 좋아하고 구매하는 사람이고, B는 티셔츠, C는 A랑 비슷한 드레스 취향을 가진 사람이 바지도 보는 경우입니다. 그렇다면은 이 AI 큐레이터 입장에서는 어떻게 추천을 해야 가장 구매 가능성이 높아질까요? 우선 A에게는 신규 상품 또는 아직 못 본 상품을 진열을 하고, B에게도 A와 비슷한 형식으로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렇다면 이제 C는 어떻게 하는 게 가장 높을까요? C는 A와 비슷한 드레스 또는 A가 이미 구매한 드레스 기준으로만 먼저 추천을 해드리고, 그리고 바지는 신규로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AI는 이제 한 번도 결국에는 못 본 상품을 분별을 해내서 그리고 추천을 해드리는 것이죠. 사람이 평균적으로 한 100개의 상품들을 scrolling 한다고 저희가 가정을 하면은 C에게 예를 들어 티셔츠 이벤트가 있다고 10번의 진열을 C 사람에게 티셔츠를 보여준다면 저희는 결국에는 10번의 판매 기회를 잃게 되는 것입니다. 즉, 저희는 zoning, 필요한 진열에 고객이 원하는 상품을 진열을 해야 되고, 이 진열을 통해서 판매 기회를 한 번이라도 더 얻게 될 수 있는 셈입니다.
따라서 노출된 상품 대비 구매율이 올라갈 확률이 높아지고 그리고 거래액이 증가하는 현상이 일어나기 시작할 겁니다. 근데 여기서 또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바로 트래픽입니다. 실제로 요즘에는 이제 신규 유입도 매우 힘든 상황이고 지금 동일 트래픽만으로도 저희가 구매 전환을 높이기 위해서는 이런 이제 노출을 어떻게 저희가 진열을 하냐, 이거에 따라서 저희가 판매 기회가 더 생기는 것이죠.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저희가 이제 아마존 Personalize 어떻게 구현했는지에 대한 아키텍처인데요. 사실 생각보다 굉장히 심플합니다. 아마 저희가 심플하지 않았으면 아마 도입을 안 했을 것 같은데요. 그만큼 Personalize는 사용하기 매우 편리하고 그만큼 퍼포먼스도 나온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우선은 왼쪽에 보시는 게 이제 저희 클라이언트인데요. 저희 vertical commerce 앱으로부터 실시간 노출 데이터를 아마존 MSK를 통해서 S3에 먼저 적재를 합니다. 이 노출 데이터는 사실 이제 복잡성이 굉장히 높아서 실제 저희한테 의미 없는 데이터일 수가 있는데요. 저희가 이거를 의미 있는 데이터를 바꾸기 위해서 우선 아마존 EMR, 스팟송을 위해서는 EMR 또는 이제 batch job이나 이런 거를 위해서는 Glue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ETL 작업을 진행을 하고 나서 여기서부터 저희가 원하는 사용자에 대한 행동 데이터를 추출해냅니다. 그리고 이것을 Personalize에게 전달을 해주죠. 그러면은 이제 이 아마존 Personalize에 대한 좀 더 configuration을 좀 궁금하시겠죠? 네, 아까 보셨던 그림에서부터 S3가 행동 데이터를 데이터 세트로 구성을 해서 저희 아마존 Personalize에 적재시킵니다. 우선 Personalize 안에는 다양한 레시피가 존재하고 저희는 10개 이상을 좀 사용하고 있지만 이제 쉽게 처음으로 시작할 때는 이 세 개로 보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themes입니다. 이 themes는 비슷한 상품을 필터해주는 레시피고요. 두 번째는 popularity, 즉 다수의 사용자의 행동 기반으로 인기 상품을 골라내주는 역할을 해주고요. 마지막으로는 user personalization입니다. 개인화 레시피입니다. 사용자 행동에 따라서 예측을 해주는 레시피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레시피들을 통해 저희가 우선 솔루션화 시켜서 트레이닝 모델을 만듭니다. 그리고 이 트레이닝 모델은 학습할 때마다 버전이 업데이트가 되고 그리고 이거를 하기 위해서 매번 새로운 데이터 세트를 만들어서 더 좋은 이제 트레이닝 모델을 만들기 위함이죠.
그 다음에는 이제 캠페인입니다. 캠페인은 실시간성 추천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건데요. 만약 여러분들이 batch성 추천을 해야 된다면 캠페인을 굳이 만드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캠페인을 이제 구성을 했는데요. 여기서 이제 다양한 API 호출을 이제 할 수 있게 됩니다. 저희는 이제 뭐 메인으로는 뭐 예를 들어 get recommendation 또는 get personalized ranking 등 실시간 추천 또는 개인화 랭킹 추천을 저희가 받게 되어서 이 목록을 사용자에게 다시 리턴하는 그런 상태입니다. 또한 저희가 이거를 이렇게 뭐 데이터 세트하고 이제 학습시키고 하는데 실제로 또 사용자 입장에서는 실시간성으로 결국엔 상품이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희는 이벤트 API라는, Event Tracker API라는 사용자의 이벤트를 tracking 해가지고 사용자가 클릭 또는 뭐 구매, 장바구니 담기 이런 행동을 했을 때 바로 실시간으로 그 사람이 보고 있는 추천 영역의 상품들도 같이 변경해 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설정을 했으니까 이거에 대한 결과가 어땠을까요? Personalize를 저희가 2019년도에 최초로 도입을 했습니다. 아니, 처음으로 <laughs> 도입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중순에 이제 도입을 시작했는데요. 이때 당시 저희가 사람이 추천하는 점수를 1.0이라는 베이스 점수로 먼저 두어서 6개월 만에 1.5라는 점수로 기록을 했습니다. 이 뜻은 지금 50% 이상의 효율성을 보여준 거고, 즉 사람이 직접 추천한 것보다도 50% 이상을 판매가 이뤄진 거죠. 그래서 이제 보시다시피 지금 매해 점수가 계속 올라가는데요. 이 폭이 그렇게 높지 않아서 저희는 앞으로 또 무엇을 해야 될까? 무엇을 해야지 이 점수를 더 빨리 올릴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들어온 게 hyperparameter tuning입니다. 2021년부터 저희가 좀 더 본격적으로 hyperparameter tuning을 진행을 했는데요. 이로 인해서 결국에는 AI curator의 높은 품질과 구매 전환율의 표준 편차가 점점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현재 2023년도, 지금 현재는 저희가 3.42라는 좋은 점수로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사실 이거는 아직도 진행 중이라고 지금 판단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높아질 계획일 것 같고요. 아직도 저희가 아직 안 사용하고 있는 레시피나 또는 hyperparameter tuning 한 부분들도 아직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 점수가 계속 올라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 노출 대비 구매 전환 그래프인데요. 이 그래프는 클릭률, 구매율, 노출량, 그리고 구매 전환율을 같이 포함하고 있습니다. 지금 초록색 선이 구매 전환율 지표인데요. 이게 좀 위아래로 점프가 굉장히 심하죠. 네, 근데 뭐 당연히 저도 이게 일직선으로 쭉 올라가면 좋겠지만 현실에는 뭐 날씨, 이벤트, 그 해 당시의 유행, 뭐 휴가철 이런 거에 대한 수많은 변수들이 동시에 계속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이거는 트렌드를 보셔야 된다는 뜻입니다. 트렌드가 이제 전반적으로 계속 상승을 하고 하긴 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포인트가 첫 번째는 selection 증가였습니다. 저희가 신규 유저 유입으로 selection 증가를 해서 결국에는 노출이 점점 올라가고 있는 현상이 생겼고요. 두 번째는 2020년부터 저희가 아까 hyperparameter tuning을 진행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걸로 인해서 지금 이 초록색 선의 구매 전환율 그 표준 편차가 점점 작아지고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가 전반적인 노출, 클릭률, 그리고 구매율도 이제 서서히 같이 올라가고 있었고, 지금 저희 지표로 이제 가져갔던 구매 전환율이 전반적으로는 다 증가를 했고, 그리고 이제 트렌드도 같이 볼 수 있었죠. 그래서 AI 사업 저희가 처음에 얘기했을 때 결국에는 지표, 데이터, 그리고 ML 코드가 있었는데 결국에는 저희가 풀고 싶은 문제는 이 구매 전환율에 어떻게 최적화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좀 recap을 해드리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저희 Brandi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해드렸고요. 저희가 이제 vertical commerce랑 fulfillment까지 같이 운영하고 있는 스타트업 회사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AI ML의 가장 성공 여부를 정하는 것이 무엇일까 해서 데이터, ML 코드, 그리고 문제에 대한 정의였고요. 그래서 우리가 왜 개인화를 해야 되나 에서부터는 실제로 동일 트래픽으로도 구매 전환율이 높아질 수 있다는 그런 결과가 나왔었죠. 그 다음에는 이제 Personalize를 통해서 저희가 어떻게 아키텍처를 구성했고 이거에 대한 configuration까지 같이 보실 수가 있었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Personalize를 저희가 지난 4년 동안 사용하면서 사람보다 3.42배의 효율과 그리고 hyperparameter tuning을 통한 구매 전환에 대한 안정화까지 이루을 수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저희 Brandi와 함께 AWS 그 Amazon Personalize에 대한 활용한 사례를 이제 공유를 해드렸는데요. 시간이 좀 짧아서 사실 모든 정보를 넣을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조금 부족한 정보도 있었지만 유익한 시간이 되셔서 좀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제 이메일 주소로 이메일 보내주시면 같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